8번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바라볼게요. 일단은 자, 봐요. OM도 연결이 돼 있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바가 삼각형 AMO의 넓이와 삼각형 CR, 여기가 S죠, 이 점이. 삼각형 CRS의 넓이잖아. 맞죠? 그런데 삼각형 AMO는 무진장 쉽다? 왜? 일단 천천히 너의 넓이를 내가 나름 S라고 한번 잡아볼게. 우리 평행사변형 요 상태에서 요 점 P가 하는 역할 굉장히 많이 했잖아. 이 점 P의 제목 뭐죠? 무게중심이죠. 왜냐면 너도 중선, 나도 중선이니까 좀 숙이고 가주시고. 너 그러면은 1대 몇이야? 1대 2잖아. 맞지? 여기가 2가 된단 말이야. 2S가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이때 삼각형 APO는 ABC 삼각형의 무게중심 삼각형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삼각형 ABC는 12S가 되겠지. 무게중심 삼각형의 6배가 삼각형 ABC의 넓이잖아. 그럼 사각형 ABCD의 넓이는 24S가 되고 그놈이 누구니까? 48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AMO는 3S, 즉 6이 되겠다. 그지? 따라왔죠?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 그러니까 CRS라는 넓이인데, 자, 저놈의 넓이를, 자, 답지형 풀이로 한번 처음에 보여드릴게. 보여드리다가 말게. 자, 일단 그 답지형 풀이는 삼각형 CRS의 넓이가 누구랑 똑같은 걸 이용하냐면, 잘 봐. 삼각형 ARS, 전화번호죠. 삼각형 ARS와 삼각형 CRS가 똑같다라는 내용을 이용하거든. 찾을 수 있겠니, 이 내용? 또는 삼각형 ORS 역시 넓이가 똑같겠죠. 너랑 평행합니다. 밑변이 항상 RS이기 때문에 모든 삼각형에 여기 그어지는 모든 삼각형들 넓이 전부 다 똑같을 거 아니야. 맞지? 그렇게 해서 답을 구할 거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얘는 조금 약간 좀 귀찮단 말이야. 이 방법보다는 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삼각형 ACD 넓이 모르는 사람 손. 없죠? 너에서 뺍니다. 누구를? 삼각형 ARC와 그리고 삼각형 누구? DRS를 빼시겠습니다. 따라왔어? 자, 그런데 ARC라는 니놈, 뭐야 이거 왜 삼각형 기호가 없어? 자, 삼각형 ARC라는 니놈은요. 자, 얘가 너와 평행하거든. 근데 너의 점의 이름이 뭐? 무게중심이잖아. 따라서 몇 대 몇입니까?
2대 1이죠. 따라서 니놈은 3분의 1배의 삼각형 ACD인 거야. 맞지? 자, 그 다음 DRS 니놈은 요 삼각형인데 너 당연히 ACD랑 닮았죠? 맞죠? 닮은 비는 2대 3이죠. 따라서 넓이 비는 4대 9가 되겠지. 그래서 너라는 놈의 넓이는 9분의 4 삼각형 ACD가 되는 거예요. 따라와 못 따라와? 자, 그러면 니들 전체 계산하시면 9분의 9, 9분의 3, 9분의 4지. 따라서 9분의 2 곱하기 삼각형 ACD가 되는 거 볼 수 있습니까? 됐죠? 그런데 삼각형 ACD의 넓이가 24니까 뽀로롱 해가지고 삼각형 CRS의 넓이가 나온다라는 거지. 이렇게 푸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일 것 같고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됐겠죠? 정리 한번.